황리단길에서 그 쫀득이 사 먹고 어디 찰보리빵 사 먹고 이러려고 <laughs> 오는 곳인데, 예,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예, 왔습니다. 아닙니다. 이 역사의 한복판에서 예, 역사를 바로 세우고자 예, 함께 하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토요 집회가 오늘이 정말 마지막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도 사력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노래는 내려가라는 노래입니다. 누구한테 하는 노래인지 아시겠죠? 예, 당장 내려, 이미 내려갔어야 되는데 지금. 응? 저기 목련꽃 피고 산수유 피는데 지금 예, 마음 울렁울렁 하는데 정말 죽겠습니다. 예. 자, 그분께 예, 내려가라고 힘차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노래할 때 제가 파면해 하면 여러분들도 함께 목소리 모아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반주 주십시오.
네, 이 음악 리듬에 맞춰서 종이콜라 이게 흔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박자를 한번 타보시기 바랍니다.
좋은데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파면해! 윤석열 당장 파면해. 진정한 민주주의 힘을 합쳐 일어나. 윤석열 당장 파면해. 우리나라 초대 박정희 누구지 모르는 박정은 아무도 없어. 이승만 씨부터 박시전 씨, 노시김 씨, 이티씨씨 Just like 오래된 통조림 썩는 냄새 달고 사는 시간의 노예들. Who is that? 나라 말아먹고 팔아먹는 수구보수 걔네 보수 단어하면 내 평생 보수. 아하 얼쑤 돈 아주 좋아해, 권력 매우 좋아해, 미국 일본 열라 좋아해. 덕분에 국민들은 열라 졸라 목을 조르네. 싸움은 그 누구보다 더럽고 치졸하게 반민생 반노동 반인권 받고 전쟁 조작 검찰 독재 등에 업고 이리저리 휘두르는 지휘봉에 국민들은 이리저리 갈 곳을 잃어 이리저리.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파면해!
윤석열 당장 파면해.
어제도 거짓 오늘도 거짓 내일도 거짓. 새로 살아 천박한 입놀림과 손놀림 내놔. 또 한 번 놀라 무엇을 상상하던 상상 그 이상 겉보기 아닌 난리 성공 완전 비리네. 끝없는 탐욕과 거짓 bullshit. 가자는 개편 초록은 동색 얼쑤 입만 열면 국민의 편. 차라리 입을 열지 마. 최가래를 맺혀있는 힘껏 역겨운 네 얼굴 앞에 자랑스러운 국기 앞에 매일 사는 게 나는 부끄럽지 않니. 얼굴에 흐르는 얘기름은 무색하게 업그레이드 저질 코미디는 계속하게 다 해먹는 코리아 하긴 참 너네끼리 다 해먹는 코리아 이 코리아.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윤석열 당장 파면해. 진정한 민주주의 힘을 합쳐 일어나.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윤석열 당장 파면해. 윤석열 당장 파면해.
배부른 저 아저씨 It's okay okay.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윤석열 당장 파면해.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윤석열 당장 파면해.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김건희 감옥 보내자. 국짐당 엎어버리자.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탄핵이 민주평화다. 윤석열 당장 파면해. 내려가. 어우, 이게 이 노래, 이 노래 부를 때마다 속이 시원합니다.
좋아합니다. 이 사람.
네, 여기 한번 열 번은 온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집회로 올 거라는 건 상상을 못했습니다. <laughs> 네, 오늘 정말 의미 있는 진주 방문, 아 경주 방문 <laughs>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어, 종이 플랑을 들고 하셔도 되고요. 아, 그냥 내려놓고 하셔도 됩니다. 꿍따리 샤바라 아시죠? 예, 다 연륜이 계시니까 다 아시겠죠? 네. <laughs> 꿍따리 샤바라 빠빠빠 할 때 윤석열 파면에 빠빠빠. 자, 종이 들어주셔도 되고 이렇게 손 하셔도 되는데요. 박자 윤석열 파면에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확실하게 밀어야 됩니다.
확실하게.
윤석열 밀어서 밀어서 떨어뜨려야 되니까 윤석열 파면에 빠빠빠 확실히 밀고 빠빠빠빠빠빠빠빠. 이거 한 번 더 빠짐없이 해주실 거죠? 네, 한번 꽁다리 샤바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노안이 와가지고 잠시만요. 아, 일단 해볼게요. 안 되면 제가 위로 한번 올려볼게요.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땐 산으로 올라가 소리를 한번 질러봐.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준비하시고. 윤석열 파면에 빠빠빠빠. 누구나 세상을 살다 보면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 그럴 땐 나처럼 노래를 불러봐. 윤석열 파면에 빠빠빠빠.
기쁨과 슬픔이 엇갈리고 좌절과 용기가 교차되고 만남과 이별을 나누면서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고 마음먹은 대로 될 때도 있어. 다 그런 거야 누구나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니까.
자, 같이 불러볼게요. 다 그렇게 사는 거야. 희비가 엇갈리는 세상 속에서 내일이 다시 찾아오기에 우리는 희망을 안고 사는 거야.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 하던 일을 멈추고 여행을 떠나봐. 바다를 찾아가 소리 질러봐. 윤석열 파면에 빠빠빠빠. 윤석열 파면에 빠빠빠. 아, 국짐당 해체.
빠빠빠빠빠.
국짐당 해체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아, 좋습니다.
우울한 날이 계속 이어질 땐 신나는 음악에 신나게 춤을 춰봐. 나처럼 이렇게 리듬에 맞춰 윤석열 파면에 빠빠빠빠.
네, 제자리군요.
때가 있어. 그럴 땐 나처럼 툭툭 털면서
윤석열 파면에 빠빠빠빠.
기쁨과 슬픔이 엇갈리고 좌절과 용기가 교차되고 만남과 이별을 나누면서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고 맘먹은 대로 될 때도 있어. 다 그런 거야 누구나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니까.
그렇게 사는 거야. 희비가 엇갈리는 세상 속에서 내일이 다시 찾아오기에 우리는 희망을 안고 사는 거야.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 하던 일을 멈추고 여행을 떠나봐. 바다를 찾아가 소리 질러봐. 윤석열 파면에 빠빠빠빠. 윤석열 파면에 빠빠빠. 빠빠빠. 국짐당 해체.
빠빠.
국짐당 해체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윤석열 파면에 빠빠빠.
어, 좋습니다. 공신당.
공심당! 와우! 아, 이게 윤석열 파면의 빠빠빠 여러분들 소리 들어보려고 앞에 나갔잖아요. 근데 제가 노래를 불러줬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반성하세요.
<laughs>